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최고의 보물을 내가 줬는데 보물을 받은 줄을 모르는 거야. 그걸 써먹어야 돼. 그죠? 뭐 광채 줘야 돼. 죽는 사람 있으면. 그 청년이 그걸로 해놨으면 이제 사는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담, 이건 뭐야? 담은 쓸개 담자야. 쓸개는 커야 되고 마음은 작아야 돼. 담대 심소. 아까 누가 쓸개 잘랐다고 그랬잖아. 이 쓸개는 클수록 좋아요. 쓸개가, 쓸개는 커야 되고 마음은 섬세해야 된다. 작아야 된다. 그러니까 아무리 가난한 사람도 따뜻거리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. 나는 부자니까 저건 인간들도 아니야 이러면 안 돼. 맞아, 안 맞아. 지금 돈 없는 사람이니까 뭐 아유 저것들은 필요 없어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자기의 쓸개, 이게 뭐예요? 담대해야 된다 이 말이야. 담대. 담대하라는 그 담대란 말이야. 무슨 일이든지 사람이 담대해야 돼. 쓸개가 적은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있나? 근데 담대하다고 해서 그냥 지나가는 사람을 두드려 패고 막 이러면 이건 담대하긴 담대한데 이건 막가파가 되는 거야. 알죠? 담대하되 마음은 여려야 돼. 무슨지 알죠? 그러니까 기독교에도 보면 다윗이라는 사람이 꼬마였을 때 열 몇 살 때 누구하고 싸웠지? 골리앗. 꼬마가 지보다 세 배나 큰 장군, 제일 덩치 큰 골리앗 장군. 그것도 점 일반 어른들도 어? 겁을 내는데 그거 목동이었어 그때. 저 아버지 심부름 갔다가 전쟁터에 그 현장에 가서, 근데 그 어린애가 담대하다 이 말이야. 담대. 맞죠? 네. 담대한데, 어, 저 보니까 사람들이, 군인들이 막 이스라엘 군인들이 그 사람 앞에 아주 그냥 파리 새끼처럼 자빠지네. 그러니까 이 다윗이 목동인데 내가 한번 싸워보겠다. 딱 하니까 그래서 골리앗이 골리앗 보고 나하고 한번 붙자고 딱 이러니까 그 장군이 얼마나 놀랬겠어요. <laughs> 그래, 기가 차지. 그래 딱 앞에 가서 서로 마주쳤는데 갑자기 뭘 빙빙 돌려. 이게 뭐야? 돌팔매야. 늑대가 자기 양을 잡으러 물고 도망갈 때 때리는 거야. 늑대 머리를 때려서 늑대 머리가 맞으면 케오돼. 그 정도로 위력이 강한 돌을 하나가 아니고 다섯 개를 한 보재기에 넣어가 돌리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보재기가 그 목, 목동이 가지고 있는 보재기니까 지저분하지. 거기에 돌 다섯 개를 딱 집어넣어서 돌리고 있어요. 돌리면서 그 사람이 저 녀석이 뭘 저리 장난감을 돌리고 있나? <laughs> 딱 때리니까 그대로 맞아서 가버렸어. 여길 맞았어. 급소를 때렸어. 다 가버렸어. 그 사람 군대들이 놀래 달아나게 산다는 거야. 와, 그게 다윗이야. 담대. 걔 뭐라고 그러냐? 그게 걔 마음속에 뭐가 있었냐? 바로 그걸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. 어제 내가 뭐라고 그랬죠? 뭐가 있어야 된다고? 목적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? 의미가 있어, 이 생에 의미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? 이 의미가 목적은 걔는 야훼야. 유대교니까. 걔는 야훼고, 맞죠? 야훼, 신이야, 신. 목적은 신에게 있어요. 자기들의 신이 야훼라고 보니까 그걸 믿고 있었고, 담, 그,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토라에 보면은 담대하라가 있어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담대해라. 두려워 말라. 너가 싸우는 게 아니고 내가 싸우는 거야. 그러니까 다윗이 아니 이거 봐라, 저게 뭔데 하나님보다 높은 거야 저거? 날려버린 거야. 무슨지 알죠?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것을 어떤 위대한 신의 힘을 그 사람이 나를 보호하고 있다. 이러니까 담대해져 안 해져? 밤에 길을 가다가 허경영 스티커를 들고 가면 겁이 안 나요. 없으면 좀 불안해. 비행기 탈 때. 어, 내 스티커를 가지고 가면 안 불안하지? 맞아, 맞아. 어, 비행기만 타면 공포증 있는 사람, 뭐 고소공포증이나 또 폐쇄공포증 있는 사람이 있어. 어머, 그런 사람이 내 때문에 그게 완전히 없어진 사람이 많아. 그런데 신을, 허경영을 만났다. 담대해지는 거야. 그리고 생의 의미가 저런 쓰레기 같은 것들 내가 이스라엘 국민을 위해서 내가 제거해주는 내 삶의 의미가 있다면 나 죽어도 좋다. 아, 이래가지고 의미가 딱 플러스 돼버린 거야. 맞아, 맞아. 이스라엘 국민을 구하겠다. 맞아, 맞아. 어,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도와줄 거야. 헬퍼. 맞아, 맞아. 이게 뭘 만드냐? 담대를 만들어. 담대. 그러니까 그렇게 그랬는데 여자한테는 약해요. 왕이 돼, <laughs> 나중에 왕이 되죠? 왕이 돼가 마누라가 어마어마하게 많죠? 왜? 각 지역을 통합하려니까. 그 지역의 높은 놈의 부인을 다 데리고 와서 부인으로 삼아가지고 마누라가 수백 명이야. 진짜야. 그러니까 그 지역과 전쟁을 안 하려고 하다 보니 그 사람들이 믿는 종교를 바꿀 수는 없잖아. 그러다 보니까 그 다윗 왕국 안에 맨날 종파가 다른 사람들이 예배를 보는 사람이 있고 뭐 하는 사람이 있고 뭐 구단하는 놈이 있고 별일이 다 있는 거야, 왕비들이. <laughs> 그러니까 이스라엘 국민이 다윗을 점점 원망하는 거지, 싫어하는 거지. 알겠죠? 그런 면에서는 심소한 거야. 또 마음이 여려요. 담대한 자인데 여자한테는 마음이 여린 거야. <laughs> 다윗이 그런 게 있죠? 맞잖아. 그게 다윗의 일생을 흔들어요. 일생 동안 여자한테는 약하고 나중에 자기 데리고 있는 장군을 전방에 보내 죽여버리고 그 장군 마누라를 또 자기 아내를, 그리고 그 사람 그, 그 아내가 그 앞에 장군한테서 뵌 애를 자기 데려오는 바람에 자기 자식으로 또 데려다가, 이게 완전히 윤리가 완전히 하나도 없는 거야. 그렇게 담대한 자가 마음은 마음까지 그 사람이 여린데 하나는 강하고 하나는 소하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이거를 뭐라고 해야 하냐 하면은 조상들은 담대의신하라고 그래. 알겠어요? 담대의신. 간이 자기 몸보다 더 크다는 거야. 쓸개가 <laughs> 자기 몸 너무 담대해가지고 다 간이 배 밖에 나갔다. 그렇게 말해. 이게 그 말이야. 어? 담대의신은 하도 저 사람 간이 커가지고 간이 배 밖에 나갔다. 음, 그러니까 이거는 요게 심소가 아니고 심대야. 무슨 얘기죠? 간도, 담도 큰데다가 마음도 커버리면 그건 통제할 사람이 없어. <laughs> 맞아, 맞아. 알겠죠? 그래서 우리는 가장 바람직한 것이 담대 심소야. 그렇게 살아야 돼. 쓸개는 강하고 용기는 있지만 신에 대한 믿음, 허경영을 알고 강하게 나가지만 약한 자들, 뭘 틀리게 하는 자들, 부정하는 자들, 바람 피우는 자들 따뜻하게 작은 마음으로 보살펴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. 알았죠? 육군대장 계급장은 달아서 누가 보면 용감해 보이는데 일개 병사 앞을 데리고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어떻게 저 육군 대장이 말이야 일개 병사가 죽었는데 가서 눈물을 흘리고 있어. 그래 왜 웁니까 하니까 이 애를 키운 엄마가 받을 충격을 생각하니 내가 책임이 너무 무겁고 내가 이렇게 장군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, 나 참 너무 괴롭습니다. 이런단 말이야 장군이. 어, 그거 뭐 대단하잖아. 남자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. 알았죠? 아무리 큰 일을 하고 담대한 일을 하지만은 거기에 말단 병사 한 사람의 불행, 그게 죽음, 그게 자기가 사단장으로서 책임을 느껴 안 느껴?
느껴야 되겠죠? 그것까지도 뻔뻔스럽게 어 나는 담대해. 뭐 인간 하나 죽이는 거야. 그거 뭐 아무것도 아니지. 이러면 되나 안 되나? 알겠어요? 그러니까 사람이 간은 크더라도 마음은 여려야 되는 거야. 어, 여리다 보면 여자한테는 잘 넘어질 수 있겠지. 어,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그래 안 그래? <laughs> 알겠죠? 그러니까 마음은 섬세해야 돼. 그러나 이 쓸개를 쓸 때, 사람이 무슨 결심을 할 때는 아, 이거는 신인님이 허락하는 거야. 저런 나쁜 놈들은 내가 담대하게 나서서 대항해야 돼. 그 대신 그 사람의 가족이나 그 사람이 무슨 잘못하는 거 그런 거 가지고 너무 심하게 안 하는 거야. 그걸 헤아려 봐야 돼. 알았죠? 남의 잘못을 보고 그 잘못만 가지고 난하면 안 되는 거야. 알겠죠? 그래서 우리는 참 용감한 일을 하긴 하되 절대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하고 죄짓고 어리석게 사는 사람을 불쌍히 생각해야지 그들을 대적해서 가서 그냥 한 방 놓고 이러면 되나? 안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담대 심소를 잊지 말길 바래요. 어.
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.